저를 이제 그 선수 때 이제 가르쳐 주던 그런 분들이지, 이제 그런 분들이고 학교하고 관계가 되는, 저 모교인 배문고등학교하고 관계가 되는 분들의 추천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하고 싶지 않은 <laughs> 감독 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시작이. 그때는 뭐 저도 운동이 끝나고 은행에서 근무를 하고 있을 때니까 뭐 어떻게 보면 타의에 의해서 이제 하게 된 거야. 그게 시작이 됐는데 고생을 너무 해서 어떻게 보면 또 젊은 나이에 지도자가 돼갖고 또 특히나 또 모교에 가서 그리고 제일 이제 그 후에 이제 그 당시에는 그 고생이라는 것만 했지 그걸 못 느꼈는데 후에 생각해 보니까 모교에 운동장이 없단 말이야. 운동장이 없다 보니까 매일 남의 운동장을 빌려서 썼고, 제가 이제 한인행 출신 아닙니까? 한인행 야구 선수 출신이고 하다 보니까 한인행 운동장을 많이 빌렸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학교고 너무나 거리가 먼 그런 운동장이다 보니까 왔다 갔다 소비하는 시간이 너무 많았어요. 물론 뭐 가서 고맙게 운동장을 빌려줘서 그렇게 쓰고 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고생도 많았고 성적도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었고, 제가 이제 가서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서울시 바로 대회가 <laughs> 시작됐는데 그때 우승을 했어요. 가자마자 또.
성적이 안 좋으셨다는데.
아니, 이제 그런 거는 뭐 전국대회가 아니니까 내가 볼 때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이제 뭐 별로 힘도 안 쓰고 우승한 거 아니야. 이제 늘 그렇게 될 줄 알았지. 근데 이제 그게 아니었고, 맨날 그냥 그 막바지 이제 뭐 8강 이런 데서 4강 올라가는 시합에서 떨어지고 이제 모교에서도 이런 게 많았고. 그 당시 또 4강이 돼야 선수들이 대학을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나는 그때 그 고생이 나중에 도움도 됐지만 많은 고생을 했다. 그러면 나만 고생했냐. 내 밑에서 같이 선수를 했던 그 후배들, 선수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 그러니까 젊은 지도자 밑에 아무것도 모르는 그 지도자 밑에서 같이 했던 그 후배들, 이런 사람들, 배운 사람들, 내 밑에서 배웠던 사람들도 고생 많이 한 거지. 코치는 이제 하나 있었고, 이제 그 당시는 이제 뭐 지금이야 뭐 감독 밑에 고등학교도 코치가 뭐 보통 한 3명 정도 뭐 이렇게들 있지. 근데 그 당시는 뭐 코치 하나, 그렇지 않으면 혼자 하는 거지, 혼자.
좋은 시합, 뭐 서로 뭐 상대 좋은 시합, 관중이 좀 없었는데 그래도 여기하고 여기하고 하면은 막 골드게임이다, 뭐 이러면 서로 뭐 괜찮은 시합이다, 이렇게 그 팽팽한 시합이 될 것이다 예상을 할 경우에는 관중이 뭐 지금 이제 없어졌지만 그 당시는 이제 그걸 서울운동장, 뭐 동대문 운동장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꽉꽉 찼어요. 그러면 그때 이제 거기가 차면은 한 2만 정도 조금 넘었나 그렇게 될 거예요. 그 당시 뭐 많지. 그 우리 학교는 아니어도 다른 데 학교의 그 스타 플레이어들은 뭐 많았지. 김시진이라든가 뭐 김용남이, 그 후에 최동원이, 뭐 이런 선수들이 뭐 다 고등학교 때 뭐 스타 플레이어였지. 장효조, 뭐 이만수, 뭐 저 김시진 배터리, 뭐
당시에는 그 네 개 대회가 가장 큰 대회였나요?
대통령배가 중앙일보 그 당시 청룡기가 뭐 제일 오래됐다고 볼 수 있지. 청룡기가 이제 조선일보, 황금사자기가 이제 동아일보. 나중에 생긴 게 이제 그 저 한국일보에서는 이제 봉황대기. 대학을 못 가고 실업을 못 가면은 야구는 이제 못 하는 거지, 결국은. 그러니까 이제 뭐 딴 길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는 뭐 진로가 어디 결정되는 게 아니고, 대학은 결국 가서 이제 대학에서도 또 야구를 하는 거고, 실업팀으로 가는 선수는 또 실업팀으로 가는 거고, 아닌 선수인 경우에는 이제 뭐 또 재수를 해서 뭐 따로 이제 공부를 해서 대학을 가는 선수도 있고, 그런 선수들이 이제 나중에 알게 되지, 나중에. 아, 걔가 공부해서 뭐 이제 결국 이제 1년 재수하고 대단한 이제 학교를 가는 거야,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그런 그 선수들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선수는 아니지, 이제. 진짜 뭐 머리 좋고 그런 선수들이 있더라고.
진짜 대학생으로 이제 변신을 하는.
그렇지, 이제. 그럼 많지. 그러니까 이제 나는 지금도 얘기하는 게, 지금 뭐 프로 감독 뭐 이런, 나도 그 프로 감독을 17년이나 했지만, 고등학교 감독 오래 하신 분, 대학 감독 오래 하신 프로 감독들이 그 사람들을 못 따라가. 야구적인 게 못 따라가. 물론 이제 프로 감독은 프로 감독대로 뭐 야구 외적인 여러 가지가 있지. 또 프로 감독을 하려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야구적인 걸로 딱 따지면은 프로 감독이 대단하다, 앞선다, 그렇게 평가 못 해요. 예. 그러니까 그 당시는 학교에서 대부분 다 이제 대주다시피 했지. 그리고 이제 또 특별한 학교들은 이제 동창회에서 이제 보조를 해줬고, 학교에서 야구에 대한 예산이 따로 돼갖고 나왔고, 지금 같이 전부 학부형들의 의존을 하는 대다수의 학교들이 그럴 거예요, 지금. 그렇진 않았어요, 그 당시는. 예. 이렇게 뭐 이제 오라고 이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제3자를 통해서 오라고 하는 경우가 있지. 그렇게 해서 갔는데, 사실 상문고등학교에서는 내가 모교인 배문고등학교에 있을 때보다도 성적이 좋았어요. 성적이 좋았고 잘했어. 그때 나름대로 잘했다고 봐. 그리고 학교에서도 많은 그 야구부에 도움을 많이 줬어. 상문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그래서 학교에서 큰 관심을 갖고 야구부에 뭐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줬어요. 1년에 이제 두 번, 제자들이 이제 5월 달에 스승의 날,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 그래서 1년에 두 번을 뭐 지금도 제자들이 자리를 마련해서 같이 만나고 있습니다. 이제 상문고등학교도 이제 하나 문제가 있는 게 중학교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선수가 없는 거야. 이제 선수가 이제 지방에서 대부분 다 오고 그러다 보니까 참 굉장히 힘든 거지. 쉽게 해서 선수 이제 이렇게 수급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적으로 마음이 또 식는 것도 있고, 가다가 이제 성적이라는 것도 이제 밑으로 내려갈 때도 있고 그랬잖아요. 이제 그때 이제 마지막에 이제 또 성적도 내려가고 그러니까 결국 관두게 됐지.
상문고등학교 감독 그만두시고 1년 동안 뭐 하셨습니까?
<laughs> 1년 동안 <laughs> 놀았지 뭐. <laughs> 어떻게 해서 못 가고 말고가 어딨어. 결국은 이제 소개로 가는 거지 다. 그래서 뭐 하여간 잘 그렇게 뭐 시작이 돼서 또 동국대학에서도 뭐 그렇게 또 잘 했어요. <laughs> 대학 감독은 이제 제일 그 마음에 부담이 없는 게, 물론 뭐 승부 세계는 결국은 뭐 많이 이기는 게 이제 중요한 부분도 있고 하지만, 고등학교 감독이 이제 아까도 제가 이제 얘기를 했지만 대단하다, 고등학교 감독들이. 지금 고등학교 감독들 오랫동안 하는 분 이렇게 보면은 아, 대단한 감독이다 이렇게 내가 얘기해주고 싶고 그런데 마찬가지다. 이제 대학 감독은 조금 부담이 없잖아. 고등학교만 하더라도 선수들 학교 보내야지, 취직시켜야지 이런 부담이 굉장히 많잖아. 이제 그런 면에서는 조금 고등학교 때보다는 물론 대학도 이제 뭐 실업팀 보내야 되고 프로야구로 보내야 되고 그런 문제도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들 이제 대학에서는 진출이 잘 되더라고. 고등학교도 물론 뭐 잘하는 선수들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쉽겠지만은 그런 부담은 좀 덜 해지더라. 그런 얘기죠. 가서 하여간 동국대학이 27년 만인가 그때 이제 처음 우승을 했어. 그 시작이 돼갖고 매년 우승을 했지. 예. 지금들이야 뭐 다 이미 이제 코치들이지 각 프로야구에 뭐 한대화만 하더라도 뭐 대부분 야구 팬들이 아시잖아. 또 이제 김민호라고 일루수를 보고 지금 이제 NC 코치를 하고 있던가?
자갈치라는
자갈치. 예. 김민호, 김봉근이, 이문환이, 뭐 그때 선수들 뭐 김평호 많았어요. 그 백인호, 뭐 지금 이제 프로야구 감독을 하고 있는 이강철이, 그리고 송진우. 그때 선수들이 후에 이제 프로야구에 많이 진출을 했고, 후에 이제 프로야구 코치들이 많이 있었고, 프로야구 또 감독들도 했고, 그런 선수들이 많았지. 현재는 지금 KT 감독은 이강철, 그리고 이제 지금 뭐 송진우 뭐 한화 코치, 대표팀 뭐 지금 코치하는 김평호, 그렇게도 갔고, 고등학교에서 이제 바로 프로로 가는 경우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래도 대학을 거쳤다 가고 그런 게 있었죠. 지금하고는 확 틀리지. 제일 이제 그 문제가 됐던 게 프로에서 이제 스카웃을 한단 말이야. 고등학교에서 대학을 오는 선수들한테도 그런 문제가 있었지. 그 당시는 이제 가등록이라는 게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대한야구협회에서 가등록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선수는 이 대학으로 간다 하는 게 이제 뭐 확인이 되는 건데, 그래도 프로에서 데려가면은 <laughs> 그만이라. 아마추어에서만 통하는 거지, 이게 프로에서는 뭐 관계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경우가 있고, 대학 선수가 졸업을 하면서 실업야구를 가는 거야. 그때는 은행팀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면 은행에 이제 자기가 이제 가겠다. 그 당시에 이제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잘하는 선수의 같은 동료가 이렇게 좀 딸려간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야구에는 그게 없잖아. 딸려가는 게. 그러다 보니까 실업팀을 간다고 해놓고 이제 동료까지 다 해서 이제 간단 말이야. 가는데 마지막에 <laughs> 가서 프로야구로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직장에서는 딸려오는 선수만 받고 진짜 알맹이는 프로로 뺏겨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직장에서도 좋아하겠어. 그러니까 그 책임자들은 결국 문책을 받을 수밖에 곤란하게 되잖아요. 예.
이런 이제 불상사가 생기더라고. 고등학교에서 대학을 오고 고등학교에서 대학을 선택을 했다가 프로로 가는 경우, 이런 거. 또 대학을 졸업하면서 실업에 선택을 했다 프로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니까 결국은 손해를 보는 쪽에서는 야, 이게 뭐야 이러니까 점점 흥미가 없어지는 거야. 결국 이제 야구라는 큰 틀로 봤을 때는 그래서 이제 실업 야구도 없어지고 대학 야구도 침체기에 들지 않았나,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프로야구가 생겨서 좋은 점도 있었지만 또 전체적으로 보면은 또 후퇴하는 부분도 있지 않았나. 그거 많이 했죠. 많이 했고, 아무래도 이제 그걸 봐야 스카웃이 되는 거고, 뭐 시합만 하는 걸 또 보는 경우도 있지만 또 연습하는 걸 또 따로 봐야 되거나. 지금도 이제 프로 스카우트들이 이제 점점 발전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많을 거예요. 지금도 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지. 프로는 스카우트 팀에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성공을 한다. 지금 이제 프로 팀들이 지금 모르는 게 있어. 그러니까 역시 스카우터 이런 사람들은 어느 정도 나이가 있어야 돼. 경험이 있고 경륜이 있어야 돼. 이 야구 이 자체 어떻게 보면 이 바닥에서 많은 걸 경험하고 보고 선수 실력 같은 거 평가를 뭐 시합 때 뭐 몇 타수 몇 안타 뭐 표면적으로 나오는 뭐 몇 할 몇 부 뭐 방어율이 어떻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연습하는 것부터 전부 체크를 해서 해야 된다. 이러려면 어느 정도 뽑는 사람이 그런 걸 볼 줄 아는 경륜이 있어야 돼.
투구 폼이라든지 타격 폼이라든지 이런 거.
예, 그런 게 있어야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